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와, 인기 많다 김아라 너. 어? 와, 진짜 배 타고 점심 먹으러 가는 건 진짜 아, 레전드다 레전드.
네. 그렇지, 이거
야, 북한 같으면 요런데 아니 콩 심어 먹고 파 심어 먹고 농사 지느라 바쁜데 저 먹는 거 보고 먹고 싶어 하면 안 돼요? 알았죠? 아, 김아라 빨리 와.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와, 인기 많다 김아라 너. 어? 와, 진짜 김아라 너 인기 열나 많네. 일부 행사를 마치고 점심밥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 하모라는 거 아세요? 저는 어제 저녁에 먹고 너무 맛있었는데 그걸 유튜브 영상에 못 담아서 진짜 아쉬웠거든요. 근데 장로님이 또 점심에 사주시는데 정말 대한민국에 밥 잘 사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와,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그래서 지금 또 먹으러 가는데 이따 가서 하모가 어떻게 생겼고 얼마나 맛있는지. 조용하라. 영상 찍잖아.
왜? 싫은데?
아, 저 김아라가 자꾸 내가 영상 찍는데 지금 막 방해하고 있어요. 여러분 때려주세요. 얼굴도 도망만 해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너무 이쁘다.
언니 그 카메라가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거야.
이거 어디 건지 알아?
언니 캐논.
후지 필름이야.
그치 그치.
많이 후지네요.
<laughs> 배 타고 들어간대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뭔 냉동 공장이 이렇게 커요? 다 고기들이 싹 얼려지는 거예요?
여기 그렇죠. 어시장이잖아요.
와, 아, 어시장.
저 박스를 보세요. 다 냉동고로 다 들어가죠. 저기
와, 굉장하구나. 협동조합 위판장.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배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배를 타려면 뭐 시간을 맞춰야 되고 그러는데 시간 맞추지 않아도
예. 배를 탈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다음에 뭐 승선 저기 확인 안 해도 할 수 있는 배예요.
예.
여기까지 왔으면 그런 경험은 하고 가야지. 골프를 치러 가는 건 아니니까.
예. 와, 배 타고 점심 먹으러 가는 건 진짜 아, 레전드다 레전드.
네. 그렇지, 이거 다른 사람은 계획을 안 하죠?
예. <gasps> 여러분, 우리 배 타고 밥 먹으러 들어가요 지금. 어머나. <gasps> 이거 뭐 기다리지도 않고 이렇게 바로 가요?
승선표도 안 끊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너무 좋은데?
여기가 여러분 배 안이에요. 배 안. 나올 때도 떠졌네고.
안 내요.
이봐요. 승용차들이 다 들어가요 지금.
아래지방에서 골프장 중에서는 가장 좋은 골프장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요?
저기 건너편이요.
예, 그 겨울에도 파릇한, 예, 우리가 말하는 일명 양잔디를 깔아놔서 항상 사시사철 푸른 너무 환상적이에요.
예. 아, 와, 궁금하다.
특히 봄에 오면.
와, 간다.
가고 있었어.
예, 가고 있었어요?
네.
이제 도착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눈 깜짝하니까 진짜 도착했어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용두라는 맛있는 식당이래요. 이제 들어가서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두 횟집! 예. 깜짝하니까 와버렸네. 와, 어제 먹고, 어머나 세상에. 아니, 그리고 새우간장도 있어요.
우리 아라자매 또 저기 저
엄마 세상에. 그거 데쳐서 먹는 거야.
하모.
어.
브라모. <laughs>
졸리다 근데 자면 안
엄청나게 밀려오고.
졸리지?
되는데.
아침부터 너무 이제 신경 써서 그래.
나 어제 700km 운전했잖아.
아, 정말?
그리고 휴게소 3번 들려서 잤어. 나도 열심히 해서 섬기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
어. 근데 언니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오랫동안 이렇게 하는 게 쉽지 않거든.
에너지가 엄청 나가잖아.
언니 이제는 진짜 프로 다 됐더라.
진짜?
어, 인도하는데 너무 자연스럽고 확실해, 확실해.
감사합니다. 장어회예요? 와우.
게장.
게장어요? 어머나 세상에. 오늘 이거 먹고 어떡하지? 행복해서? 난 정말.
오늘 음식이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예, 서울에서 이런 거 먹으려면은 뭐 가격도.
북한에 가면 더욱더 없고.
그쵸? 어떻게 아셨어요? 북한에 없어요, 이런 거. 알아요. 삼도 있어.
지난 그
카메라 똑바로 잡으란 말이야.
황교영 회장이랑
어떻게 삼도 있고요, 여러분. 이거는 정말 대박이에요.
김인철 장이랑 때 골프 치고 먹어갖고 너무 잘 먹었다.
나를 찍으라고. 나를. 이거는 요거 새우간장이에요. 와, 진짜. 이거는요, 문어고요. 예? 이거는요, 장어래요, 장어. 여기가 용두식당인데 비행기 타고 아니, 배 타고 들어왔어요. 와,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갖고 저 먹는 거 보고 먹고 싶어 하면 안 돼요. 알았죠? 왜냐? 먹여드릴 수가 없으니까요. 요것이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이렇게 드시면 돼요.
어머나.
일부러 우리 잡아놓은 거야.
와.
네, 그럼요.
어머,
이렇게 하면 회가 되고 여기다 하면
이게 장어 회 아까 이거 보여주신 거잖아요. 이거 먹어볼게요.
네.
샤브샤브가 되고.
배를 타고
많이 어때? <laughs> 먹다 기절?
있잖아. 장어가 쫀득쫀득하고
응.
승선표도 안 끊고
양파 향이랑 된장 그 찰떡 같은 간 너무 맛있어.
신분증도 안 내고
정말?
고소하고.
그 정도야?
여러분, 군침 삼키지 마셔.
뭘 하러 가겠습니까?
<laughs> 오늘 인상 쓰지 말고. <laughs>
음료수라도 좀 드릴까요? 네.
맛있어? 그 정도야?
네.
어우, 야들야들.
보들보들. 자, 요거 간장.
와우. 처음에 것은 간장에만 먹으라고 하셔가지고 뭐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네. 장어 본연의 맛을 느끼라고.
아, 장어 본연의 맛을 느껴볼게요. 본연의 맛이 정말 느껴지네요.
자, 이렇게 간장 찍고.
네. 아, 여기다 놔서 네, 된장 얹고 제가 여러분 먹어볼게요.
된장. 데코리자. 된장 여기다 자랑하려고?
맛있어?
팽이버섯 안 드셨어요? 팽이버섯 맛있는데.
아껴 먹을 거예요.
아껴 먹지 말아요.
<laughs> 역시 언니는 모든 음식을 너무 맛있게 먹어.
생글생글해. 생글생글.
쫄깃쫄깃하다.
장대. 양태라고 육지에서는 장대라고 그래요.
하나 얹어갖고 그냥 한 입에
세상에.
맛있겠다 진짜.
먹을만 해요. 음료수 처리해야 되겠어. 제가 하룻밤 자고 토요일 날 여행하고
그래도 알았니? 알아서 먹어. 사장님, 여기 용두식당 제가 한마디로 좀 표현해 볼까요?
네.
서울의 123층 롯데호텔에서 먹는 음식 저리 가라예요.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저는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요.
여기 잽도 안 돼요. 저 결혼기념일날 하루가 잤거든요. 그리고 부부싸움 했어요. 아니 이렇게 하룻밤 자겠다고 몇십을 쓴 게 글쎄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괜찮아.
그 돈 벌겠다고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남편이. 내가 가슴 아파갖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집사람 생일을 맞이한 거야. 정말 바닥을
알아야 이렇게 해서 먹으랜다. 먹어볼게.
먹어봐.
감미 종이를 털어놨어.
네, 어휴, 감사합니다.
간장에 찍어 먹어요.
네, 감사합니다.
3만 원을 빌려가.
맞아요, 간장에다.
돈이 없어.
네.
그랬더니 당신 몇 호 동안 물어봐야
국물에다가.
맛있어?
되잖아.
너무 꼬들꼬들하면서도 쫀득쫀득하고
생일에서
원래 그래요.
이 하모 국물에 끓이니까 맛이 또 달라.
맛있죠? 하모물에.
굉장한 인심이네요.
아니 근데 그게 나한테 자랑 충분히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돼? 나는 죽도 않고 다른 사람 죽는
대박이지?
고소해.
그래. 뭘 넣었을까? 잣을 넣었는가? 정말. 역시 우리 아라는 나를 늘 사랑해. 고마워. Thank you. 많이 먹어.
지금은 만나지.
이 밥 사준 그 은혜 어긋나지 않게 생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참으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전라남도 거기 예, 여수시
대경도.
예.
대경도.
대경도 용두 횟집 여기서 하모.
용두 하모.
예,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는 하모를 먹었습니다.
예. 와, 여러분 여기 꼭 한번 들려보시면 진짜 대박입니다. 여기 사장님, 미녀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미녀 사장님.
<laughs> 네.
은정 씨. 앞치마.
앞치마 그것도 아, 네, 앞치마 벗고 갈게요.
가져가도 돼요.
<laughs> 여기는요, 골프장이래요. 골프장. 이야, 북한 같으면 요런데, 아니, 콩 심어 먹고 파 심어 먹고 농사 지느라 바쁜데, 이야, 골프장 멋있네요. 이거 골프채예요? 아니, 무슨 채가 저렇게 많아요? 이 골프판은 참가하겠다. 아, 이런 거 타고 쭉 돌아다니네요? 와! 나이스!
우와.
와, 멀리 갔어. 그럼 저 공은 누가 주워와? 어디 갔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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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laughs> 갔어. 나 골프 왜 치는지 이제 이해됐다. 이제는 또 어디를 가요? 오동도. 오동도 브루스 그 노래 있죠?
오동도 부를 수가 있어?
오동도 백길 따라 오실 때에는.
북한에서 오동도를 불렀네.
이 노래 모르세요?
저 여수 사람 아니에요.
아. <laughs>
<laughs> 코너에 몰리면 하는 얘기.
너무 그 노래 좋더라고요. 저 중국에서 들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꿈을 가졌죠. 아, 내가 한국 가면 가서 노래 배우면 <laughs> 장윤정보다 더 잘하겠고. <laughs> 근데 와보니까 반응이 없네요. 네, 와보니까 <laughs> 너무 잘하더라고요, 장윤정.
2014년도 탈북민 사역을 위해서 비영리
한국에 와서 제가 정작 정말 북한 사람인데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나는 말할 수 후회하지 마라. 모든 것이.